이렇게 써는 건데
생김이 조금 달라요.
이렇게 써는 건데
음.
이걸 너무 깊게 넣어가지고
곱창보다 맛있어요.
요거는 위고, 근데 저걸 매운탕 끓일 때 이런 거 넣으면 음. 저쪽 볼살을 빼야 돼요. 요거는 요래면 이렇게 볼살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조금 나오는 거죠, 볼살이. 그 다음에 이제
네, 네.
그래서 이거 뭐 막을 싹 걷어내야 돼요.
네.
이거 싹 이렇게 막을 싹 걷어내야 돼요, 이렇게.
잘들 나오는 거예요.
여기는 살치살인데
정도면은 지금 한 십, 한 이 킬로그램 정도짜리 지금 잡은 거예요. 이거 지금 하는 거예요.
제가
이것도 대방어잖아요.
이게 대방어예요, 여섯 거예요, 여섯 거.
예, 대 그렇죠. 예, 예, 예. 회를 뜨려면 이게 맛이 다 틀린 거예요, 이렇게. 여기, 여기 조금, 음. 근데 그게 한 줄이 한 부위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볼살까지. 볼살이 한 마리는 요거밖에 안 나와요. 항상 이렇게 얼음을 이렇게 딱. 그래서 저희가 유명한 거예요. 양식을 안 쓰니까. 일본 것도 아니고.
감사합니다. 가득 잘 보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볼살.
어, 매운탕은 지금 다 들어갔어.
한 줄이 한 부위예요. 이게 지금 일곱 줄, 여덟 줄 들어가는데 부위가 다 틀립니다. 그래서 포장 메뉴가 나가고요.
예. 돌삼치라는 고기입니다. 전복치예요, 이게. 예.
전복치는 입안에 수염 있어요.
본인이 동해안 돌돔, 동해안 쥐치. 이건 꼬리가 이렇게 깨끗하고 날렵해요. 자연산 여기 참가자미에요. 노란가자미라고. 배가 하얘면서 양쪽 바로 노란 줄이 갔어요. 자연산 광어. 배가 이렇게 하얗잖아요. 이게 양식이 아니고 자연산 광어예요. 이게 더 큰 거 밑에 있어요.